안녕하세요. 빌딩을 보라입니다. 오늘은 홍대 입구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 삼 분 거리 역세권에 위치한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물 개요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마포구 동교동에 위치한 본 건물의 매매가는 이십오억이고 평당가는 일억 천육십이만 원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 규모의 대지평수 이십이 점 육 평, 연면적 사십육 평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준공되었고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입니다. 본 건물은 연남동 미로길 먹자상권 초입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아 유동인구 유입이 잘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일 층으로 보이는 이 부분은 놀랍게도 지하층이며 일 층과 같은 효과를 내어 임차인들의 선호도가 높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권의 특색에 맞게 개성 있는 음식점과 술집으로 임차가 맞춰져 있습니다. 인근 상권을 알아보겠습니다. 홍대 입구는 이십 대, 삼십 대가 주요 고객층이며 대학생과 직장인 그리고 관광객이 많아 트렌드를 빠르게 반영하는 상권입니다. 특히 저희 건물이 위치하고 있는 미로길 상권은 대로변과는 다른 독특한 분위기를 가진 상권으로 좁고 구불구불한 길이 마치 미로 같은 느낌을 주며 분위기 있는 카페나 술집, 편집샵, 공방 등이 많습니다. 또한 연트럴파크와 미로길 상권이 만나는 입구 초입에 위치하고 있어 자유롭고 트렌디한 고객층의 유입이 활발합니다. 정리하면 저희 건물은 홍대 입구 도보 삼 분 거리의 역세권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우수하고 지층이 일 층처럼 노출되어 있어 일 층과 비슷한 임대료를 받아 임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유동인구가 풍부한 미로길 상권 메인 골목 초입에 위치하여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정보는 위 번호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